안녕하세요. 벨리알 벨리알 파티로 제우스강림 가볼게요. 사실 벨리알 파티를 가장한 소니아 <laughs> 파티이긴 한데 뭐 어때요? 벨리알이 리더 프렌으로 있기만 하면 되지. 참 이런 예능도 참. 이거 회복력이 너무 낮아서 잡고 하나 빨리 잡아야겠다. 그냥 두 명한테 맞기 시작하면 너무 아플 것 같아요. 야, 좀 죽어라. 사 턴. 한 대 쳐놓고 한 대 더 치면 잡겠지? 다음 여기서 벨리알이 스킬 작이 돼 있으면, 아니 스킬이 작이래. 스킬 그게 돼 있으면 뭐 그거 할 수 있는데, 불드랍 많이 생성할 수 있는데. 뭐 근데 그거보다도 소니아 액티브가 더 좋으니까. 아, 망했다. 망했어. 연속 공격 맞으면 죽는데. 뭐야? 분명, 분명 망했는데 쟤네 죽음. 졸라 약함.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소니아는 벨리알의 서브일 뿐이다라는 어, 이 프렌님의 그 명대사가 있죠? 이 베, 베네님의 명대사.